갈 길 먼 치매인식 개선, 치매 관련 시설 기피 여전. 최근 서울 송파구 시립 실버케어센터가 시행계획 수립 칠 년 만에 최종 무산되면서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치매 관련 시설 기피가 이어지면서 같은 날 진행된 치매 극복의 날과 치매 국가책임제 기념식의 취지를 무색했다는 평가입니다. 송파 지역구 의원과 지역민은 사업 무산에 환영의 뜻을 나타냈지만 일각에서는 비난 여론이 제기되는 등 사업과 관련해 상반된 시각이 재차 확인됐습니다. 최근 서울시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한 송파구 시립 실버케어센터와 용산구의 치매 안심마을이 지역민 반발 등에 부딪혀 무산 처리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용산구에서 추진한 치매 안심마을은 타 지역의 치매 시설을 짓는 새로운 시도였지만 결국 지역 시민들의 반대에 부딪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결국 치매국가 책임제가 진행되고 있지만 실버케어센터 무산으로 치매시설 님비 현상 해결은 여전히 숙제로 남게 된 것입니다. 앞서 서울시는 고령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 앞서 예산 팔백억 원을 투입해 송파구 등 여섯 곳의 지역구에 실버케어센터 건립을 추진했습니다. 서울시가 지정했던 장소는 강동구 고덕동, 광진구 자양동, 동대문구 답십리동, 마포구 공덕동, 송파구 가락동, 중랑구 망우동입니다. 동대문 실버케어센터는 최근 완공됐지만 건설 추진 중인 마포구를 제외하면 나머지 시설은 주민 입장차와 예산 건설 여건에 따라 지연 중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송파구 센터 무산으로 민간개발 사업 과정에서 시설을 기부 체납받는 방식을 적극 검토한다는 방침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치매국가 책임제가 다수의 성과를 내는 등 오 년차를 맞이했지만 치매시설 기피 분위기는 여전히 인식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